아마도 처음에 수술한 병원에서 골절 수술할 때 저희 의료진들이 예측하기로는 이 뼈 조각만 맞추려고 노력을 해서 포스나 장력을 이해하지 않고 점점 힘줄에 의해서 당겨지면서 골절편이 이탈된 것으로 저희는 예측을 하였고, 안녕하세요. Narara 정형외과 대표원장 이원주입니다. 오늘 또 좀 중요한 케이스에 대해서 실제적인 엑스레이와 환자 케이스를 설명드리면서 어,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깨 골절 외상에 의한 이제 봄철이 되고 이제 그 스포츠 액티비티나 야외 활동이 많아지면서 환자분들께서 이제 많이, 특히 주말에 많이 다쳐서 병원을 찾아오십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자전거를 타다가 넘어지시거나 아니면 그냥 뭐 축구라든지 어떤 이제 달리기라든지 야외 활동을 하다가 넘어지면서 이 환자분들 이제 넘어지는 포스에 따라서 어떤 분들이 좀 다이렉트하게 땅에 어깨가 다치시는 분도 있고 팔을 짚으면서 이제 다 다치시는 분도 있는데, 제가 오늘 좀 중요하게 말씀드릴 것은 어, 상완골, 근위부, 경부 골절. 말이 좀 어렵지만 이제 어깨 골절, 그러니까 어깨 골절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상완골 골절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어깨 모형을 보면 좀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. 이렇게 생겼죠. 그래서 이제 뼈만 어, 갖고 말씀을 드리면은 이쪽 부분입니다. 그래서 대부분은 이제 어깨가 다이렉트하게 이 지면에 이렇게 콩 하고 이 어깨랑 이제 지면이 직접 다이렉트하게 부딪히면서 여기가 이제 골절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상황, 이제 어깨 쪽 골절은 뭐 이렇게 쇄골 골절이라든지 뭐 견갑골 골절, 뭐 여러 가지 상완골 골절, 어, 다양하게 일어날 수가 있는데, 어, 노년층에서도 약간 좀 골다공증이 있으면서 뼈가 약하실 때 팔을 짚으면서 또는 이제 직접 다이렉트한 포스가 없더라도 어떤 팔이 좀 꺾이거나 그러면서 여기가 직접적으로 이제 골절이 될 수 있죠. 그래서 여기가 뼈가 보면은 이렇게 좀 둥그러면서도 이렇게 뭉툭하거든요. 요런 데 골절보다는 여기가 좀 복잡하게 일어나는데, 제가 이 상완골 골절 실제 있었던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본 환자 같은 경우에는 중년 여성분이셨는데, 어, 이 상완골 골절로 실은 이제 한 삼 개월 전에 그 타 병원에서 수술을 받았습니다. 근데 수술을 받고 나서 계속 통증이 지속되고, 어, 팔의 이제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많이 제한되고, 저한테 처음 찾아오셨을 때는 한 삼 개월 지난 상황이었죠. 처음 수술 받고 삼 개월 지난 상황인데 너무나 통증이 심하고 움직임도 한참 요거밖에 안 되셨습니다. 수술하고 삼 개월 정도 지나면 보통은 이제 어깨 높이 이상은 팔이 좀 자유롭게 올라가야 되는데 요거밖에 안 되셨고, 그래서 환자분께서도 너무 힘들어 하셔서 저희 병원에서 제가 일단 기본적인 엑스레이를 찍었죠. 예, 엑스레이를 찍었을 때 보이는 소견을 말씀을 드리면, 저희 병원 이제 처음에 오셨을 때 초진에서 제가 찍은 엑스레이 소견에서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보면 이제 우리가 플레이트라고 그러는데 금속판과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나사 못들이 여러 개 박혀 있으면서 골절을 이제 고정한, 어, 수술한 모습 소견을 보이는데, 어, 요렇게 커다랗게 뼈 조각이 이제 쉽게 말해서 떨어져 있던 거죠. 보통 처음에 수술했을 때 저렇게 큰 뼈 조각이 수술 후 엑스레이에서 떨어져 있으면 안 되거든요. 뼈를 못 잡았다는 얘기죠. 못 붙였다는 얘기죠. 아니면은 수술 후에 저게 조금씩 조금씩 이탈되었거나 떨어졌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 부분이 떨어지게 되면 관절 움직임에, 이 어깨 관절의 움직임에 어떤 이제 뼈 조각이 이런 데 크게 자리 잡고 있으면은 움직임을 방해하고 뼈가 약해지고 통증도 있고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죠. 그런 것들이 다 설명이 되는 소견이었고, 지금 수술한 지 삼 개월이셨기 때문에 제가 환자분이 자료를 많이 갖고 오셨습니다. 처음에, 처음 내원하셨던 병원에서 처음에 다쳤을 때 엑스레이와 제가 조금씩 이제 비교를 해드리면, 처음에 이렇게 커다란 뼈 조각이 이탈되어 있는 소견과 이쪽에 불규칙한 골절선들이 이렇게 보이는 모습, 이렇게 커다랗게 뼈 조각이 골절이 돼서 부러졌다는 얘기죠. 이탈되어 있는 소견과 이렇게 불규칙하게 관찰되는 소견을 보였고, 이게 이제 환자분께서 처음에 다쳤던 그런 모습이었는데, 제가 이제 그 환자분이 갖고 오신 자료에서 다른 병원에서 수술했던 그 수술 후 엑스레이를 유심히 봤습니다. 그래서 예, 당시 수술 후에는 이렇게 정상적으로 금속판하고 여러 개의 이제 금속 나사가 뼈를 잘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였고, 어, 크게 뭐 이제 그 수술 직후에 찍은 엑스레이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, 음, 이제 타 병원에서 주기적으로 엑스레이를 찍으면서 경과 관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쭉 보면서 제가 쭉 리뷰를 했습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부터는 수술 후에 이제 좀 이렇게 그 수술 후에 어느 정도 지나지 않은 시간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뼈 조각이 이탈되기 시작하는 모습을 보였고, 어, 이제 수술 후에 잘 잡혀있던 뼈 조각이 조금씩 조금씩 빠지기 시작한 거죠. 그래서 당연히 그 이후에 찍은 엑스레이를 또 보니까 그 이후에 찍은 엑스레이에서도 점점 뼈 조각이 원래 있는 부분에서 이탈되기 시작했고, 저희 병원에서 찍었던 엑스레이상에서는 그 뼈 조각이 지금 이렇게 노랗게 선으로 표시한 부분처럼 완전하게 관절 밖으로 이탈되어 있는 소견을 보였습니다. 씨티 소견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요게 이제 어깨를 이렇게 옆으로 돌려가면서 이제 삼 차원적으로 보는 모습인데요. 이쪽에 있는 부분은 금속판이 뼈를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고요. 지금 제가 선을 표시하는 요 뼈 조각, 요 뼈 조각이 이제 원래 어디에 있어야 되냐면은 요 부분에, 요쪽에 이제 삼각형의 공간에 이제 뼈 조각이 자리하고 있어야 되는데, 요 삼각형의 공간, 여기에서 지금 뼈 조각이 이탈된 겁니다. 그 이탈된 뼈 조각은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뼈 조각이 지금 여기 이쪽에 있어야 되는 거죠. 여기서부터 이만큼 뼈 조각이 이탈된 거죠. 모형으로 말씀드리면 이쪽 대결절 부위라고 하는데, 이 부분이 뼈 조각이 퍽 하고 이탈이 되면서 뒤로 숨어버린 겁니다. 여기에는 우리 여러 가지 근육, 이제 회전근개들이 다 이쪽에 이렇게, 특히 뒤쪽에는 극상근과 극하근의 그 힘줄 부분이 이쪽에 이렇게 튼튼하게 붙는 부분인데, 여러분 보시겠지만 이 뒤쪽 뼈가 이렇게 크게 떨어져서 이탈됐으니까 이 힘줄도 이렇게 뒤틀리게 되는 거죠. 그래서 힘줄이 뼈에 붙어 있어야 되는데, 우리가 견열골절이라고 하는데, avulsion fracture, 힘줄이 뼈에 붙는 부분에서 뼈하고 같이 떨어지게 되면 힘줄은 그 기능을 상실하게 되고, 그 이탈된 뼈 조각만 힘줄이 당기기 때문에 그 뼈 조각은 점점 위치를 더 이탈하게 됩니다. 그래서 힘줄이 수축을 해도 팔을 들어올 수가, 올릴 수가 없는 거죠. 이 힘줄은 뼈에 붙어 있어야 올릴 수 있는데, 이 뼈 부분이 떨어져서 이탈되어 있으니까 그 뼈 조각만 당기고 팔을 못 들어 올리는 겁니다. 이런 걸 견열골절. 상완골 근위부 골절에서는 이런 avulsion fracture, 견열골절이 뭐 두 조각, 세 조각 여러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그런 건 이제 좀 학술적으로 나누는 기준이 있지만, 보통 이렇게 이제 씨티상에서도 이제 우리가 다 확인이 됐기 때문에 저희 병원에서 수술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, 어, 이것을 교정하기 위해서 약간 좀 난이도가 있는 수술이었습니다. 재수술이었고, 수술부에 당연히 유착도 있었고, 수술한 지 삼 개월 만에 다시 뼈 조각을 잡기 위해서 들어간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골절 불유합, 붙지 않은 뼈 조각을 붙이는 기술은 어, 보통 이제 처음에 골절됐을 때보다 훨씬 더 테크닉이 필요합니다. 필요하면 그쪽에 다시 출혈을 만들어야 되고, 피가 흐르게 만들어야 되고, 필요한 경우, 어, 골이식, 우리가 뭐 제품으로 나오는 골을 쓸 수도 있고요. 자가 본인의 뼈를 채취해서 이식을 할 수도 있고요.
대부분 들어가 보면 뼈가 많이 이렇게 공동화되어 있고 비어 있기 때문에 뼈가 모자라기 때문에 어, 우리가 그 이제 정상적인 뼈 조각을 갖다 붙이, 붙인다고 하더라도 그 베이스가 되는 공간에 뼈를 채워 넣어 줘야 됩니다. 저희 병원에서 이제 수술을 어, 시행한 사진을 보여드리면, 네, 요게 이제 그 저희 병원에서 수술 직후에 찍은 사진, 엑스레이 사진입니다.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아까 이쪽에 크게 있었던, 아까 이쪽에 크게 있었던 뼈 조각이 지금 보면은 깨끗하죠. 무슨 소리냐면, 그러니까 이쪽에 있었던 뼈 조각을 원래 위치에다가 복원을 해서 완벽하게 부착을 하였고요. 저희가 쓴 요 좀 짧은 금속판과 여러 개의 나사못들을 이용해서 요 밑쪽에는 유착이 이미 된 골, 골절 유합이 됐었기 때문에 특히 이쪽이 상완골의 대결절이라고 하는 부분인데요. 네, 다, 대결절을 어, 그 원래 있던 뼈에 붙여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요 공간에는 뼈가 많이 비어있고 모자란 소견을 보였습니다. 예, 골절 불유합 때문에 건강하지 않은 조직, 섬유 조직들로 채워져 있었기 때문에 그쪽에는 제품을 이용한 골이식을 시행하였습니다. 이 골절편을 원래 해부학적 위치에 갖다 붙임으로써 이 상완골의 엑스레이 라인에서 보이는 것처럼 동그란 윤곽과 contour, 어, anatomical한 해부학적인 복원을 정확하게 시행하였고, 예, 이렇게 함으로써 이 뼈의 원래의 해부학적인 모습을 복원함과 함께, 그 여기서 이제 뭐 약간 정형외과적으로 중요한 말씀을 드리면, 이 상완골 어, 근위부 경부골절이라고도 하는데요. 얘는 이렇게 근육들이 여러 개가 붙습니다. 총 네 개의 회전근개라고 하는 근육들이 이렇게 붙는데, 제가 이제 간단히 설명드리면, 골절이 되면서 이 힘줄들이 다 뒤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엑스레이 상에서 뼈만 갖다 붙여야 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이 근육들의 회전근개 어, 근육들의 힘줄 부분을 같이 이용해서 골절을 뼈를 맞춰주고 정복을 해야 됩니다. 그 테크닉은 굉장히 그 숙련된 정형외과 의사가 아니면 좀 이렇게 어려운 테크닉일 수 있고요. 아마도 처음에 수술한 병원에서 골절 수술할 때 저희 의료진들이 예측하기로는 이 뼈 조각만 맞추려고 노력을 해서 그런 이제 힘줄의 당겨지는 포스나 장력을 이해하지 않고 그 힘줄을 잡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골절된 부분이 잡아준 그 뼈 조각이 점점 힘줄에 의해서 당겨지면서 골절편이 이탈된 것으로 저희는 예측을 하였고, 그래서 이번에 재수술에서는 완벽히 뼈 조각을 원래 위치에 고정함과 동시에 그 힘줄도 원래 있던 곳으로 튼튼하게 에치본드라고 하는 실을 이용해서 어, 고정하였습니다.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엑스레이상에서는 저렇게 이제 금속판과 나사못만 보이지만 저희는 그 H본드라고 하는 특수 실을 이용해서 안에 힘줄과 골절편 뼈 조각을 어, 섬세하면서도 어, 튼튼하게 고정하였습니다. 그런 골절을 정복하는 테크닉 중에서 단순히 플레이트와 스크류, 즉 금속판과 나사못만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저런 H본드라든지 실을 이용해서 뼈 조각을 잡아줄 수도 있고, 그런 것을 잘 이용해야 되는 것이 이러한 상완골 근위부 골절입니다. 그래서 환자분은 지금 아주 만족스러운 결, 경과로 어, 잘 지내고 계시고요. 저희 나라라 정형외과는 이렇게 어깨의 통증과 관련된 만성질환뿐만이 아니라 급성 외상, 골절, 다치고 스포츠 액티비티에서 급하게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도 풍부한 경험으로 여러분들을 잘 치료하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이제 야외 활동과 스포츠 활동이 증가되면서 어떠한 경우에라도 외상에 의하거나 다치셨을 때 어, 불편하시거나 통증이 있으시면은 오셔서 정확한 검사와 함께 정확한 치료를 어, 약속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